안녕하세요, 김누킴입니다. 오늘은 중고 전기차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아니, 전기차를 중고로 산다니 불안하신가요? 혹시 배터리가 손상되었다거나 큰 하자가 있을 것 같아서 걱정이신가요? 아니면 불이 날지도 모르는 전기차가 두려우신가요? 쫄리면 뒤지시던가. 들어가면 앞서 구독과 좋아요 버튼 부탁드리겠습니다. 한 번만 눌러주시면 안 돼요? 3천만원대의 테슬라 차량을 살 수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습니까? 신차값이 시가라서 정확한 감가율을 계산하기는 어렵지만 모델3의 경우 대략 5천에서 6천만원 정도의 가격으로 형성되어 있었습니다. 2020년 3월 기준으로는 스탠다드 5,369만원, 롱 레인지 6,369만원입니다. 그리고 이 당시에는 보통 1,200만원 정도의 보조금이 지원되었기 때문에 스탠다드 플러스 4,169만원, 롱 레인지 5,169만원의 차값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작 3에서 4년이 지난 지금 이 차량들은 세월에 의한 감가를 쳐맞고 3천에서 4천만원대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물론 스탠다드 모델이 아닌 롱 레인지 모델도 마찬가지입니다. 많이 감가된 경우에는 3년 만에 1,000만원 이상의 감가를 맞고 있는 상황입니다. 또 여기에 FSD와 EAP의 승계가 가능하다면 개이득을 맛볼 수 있을 것입니다. 원래 테슬라 차량들은 중고가 방어가 엄청났었습니다. 웃돈 얻는 것은 물론 차를 찾으려고 해도 워낙 매물 자체가 희귀했습니다. 그렇다고 차가 한국에서 안 팔린 것도 아닌데 차주들의 만족도가 높아서 그런 건지 매물도 별로 없고 감가도 얼마 되지 않는 신기한 브랜드였습니다. 그리고 모델 Y 같은 경우는 어획량이 떨어진 다금바리처럼 시가 상승으로 인해 중고차 값도 덩달아 상승해버려서 신차값보다 더 비싼 중고차 값을 형성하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대격변의 상황이 벌어진 것은 불과 얼마 전입니다. 약간의 배경을 설명하자면 테슬라는 중국에서 판매량이 감소하자 차 가격을 단순 할인하는 것도 아닌 그냥 원래 차 가격을 내려버렸습니다. 올해 1월 모델3 4,200만원 수준, 모델 Y 4,700만원 수준으로 6에서 13%가량 인하했습니다. 그리고 8월에 모델 Y Long Range와 퍼포먼스의 가격을 원화로 치면 260만원가량을 인하했습니다. 2023년 두 번이나 차 가격을 내려 판매한 것입니다. 중국에서의 가격 인하는 한국에서도 비슷하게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그리고 가성비 개쩌는 중국산 배터리를 단 중국산 테슬라들이 본격적으로 한국에 풀리기 시작했습니다. 이전에도 LFP 배터리를 장착한 모델3가 있긴 했지만 그때보다 더욱 저렴한 폭으로 싸진 4천만원대로 살 수 있는 모델 Y RWD가 대표적입니다. 이 차는 지금 한국에서 불같은 관심이 쏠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물론 실구매가가 거의 5천만원에 가까운 4천만원이겠지만 그 전에 모델 Y 가격이 6천에서 7천만원이었다는 것을 감안한다면 굉장히 저렴하다는 것을 알 수 있을 것입니다. 배터리가 LFP든 삼원계든 어쨌든 테슬라 SUV가 4천만원대라는 사실만으로 기존 차값이 내려가기 시작한 것입니다. 또 테슬라 중고가격 하락의 하이라이트는 모델3 풀 체인지급 변화가 기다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페이스리프트라고는 하지만 상당히 많은 부분이 변경되고 특히 외관의 전면과 후면은 풀 체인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새 차를 만들어버렸습니다. 심지어 테슬라에서는 차량의 부품 50% 이상을 바꾸었다고 발표하는 등 거의 새 차나 마찬가지입니다. 모델3 하이랜드라고 불리는 차량입니다. 중국에서의 가격은 스탠다드 3,581만원, 롱 레인지 4,077만원 수준입니다. 한국으로 들어오면 보통 1,000만원 정도 가격이 더 비싸짐을 예상할 수 있는데 스탠다드 모델은 실구매가가 4천만원 초반대로 구매할 수 있을 것이라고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왜 갑자기 중고 얘기하다 뜬구름 같은 새 차를 이야기하냐고요? 이것들이 바로 기존 테슬라 차량들의 가격을 추락시키는 요인이자 앞으로 추락을 가속화할 희소식이기 때문입니다. 모델3 하이랜드의 인기가 많으면 많아질수록 기존 모델3의 중고값이 미친듯이 바닥을 칠 것입니다. 지금 하락한 중고 가격도 불과 얼마 되지 않았습니다. 하이랜드 소식과 모델 Y RWD에 의해 기존 물량을 가지고 있는 차주들이 차값이 더 떨어질까봐 미리 예상하고 차를 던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가격이 내려가고 있는 것입니다. 솔직히 지금도 4천만원 가까이 주고 모델3 롱 레인지 중고차를 구매하는 것보다 모델 Y RWD 새 차를 구매하는 게 훨씬 더 개싸비득이지 않겠습니까? 물론 배터리의 종류가 상관없으시다면요. 그리고 모델3 하이랜드는 우리나라의 3, 4분기 출시를 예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테슬라를 중고로 눈여겨보고 계신 분들은 조금만 더 기다린다면 눈앞에 진수성찬이 펼쳐질 것입니다. 지금부터 1분기 정도만 더 있으면 미친 감가 두드려 맞은 모델3의 개꿀 가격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앞서 말씀드린 3천만원 중후반대 개꿀 모델3의 맛깔나는 장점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가격이 가장 합리적인 연식은 모델 강화 연식 변경이라고 할 수 있는 리프레시가 없는 초기 모델인 2020년 10월 이전의 모델3 롱 레인지 차량들입니다. 이 차의 나름 개꿀 포인트는 바로 새로 나오는 모델3 하이랜드의 가성비 중국산 배터리보다 월등히 뛰어난 배터리 시스템에 있습니다. 신차가 구형차보다 어떻게 안 좋을 수 있냐고 하시겠지만 모델3 하이랜드 스탠다드의 차값이 저렴한 것은 중국산 LFP 배터리를 장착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기존 모델3 롱 레인지의 경우 중국산 리튬 인산철 LFP 배터리가 아닌 3원계 배터리로 전기차에 적합한 효율을 가진 배터리입니다. 전기차는 배터리 가격이 차값의 대부분을 차지할 만큼 가장 중요한 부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배터리가 발전을 거듭해 가격이 적당히 내려온 시점, 그날이 내연기관의 종말이 될 것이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진 가격이 좀 비싼 편입니다. 그렇다면 두 배터리 종류는 무슨 차이가 있을까요? 먼저 배터리계의 혁신이라고 할 수 있는 3원계 ncm배터리는 주요 소재인 니켈, 코발트, 망간의 앞자를 줄여 부르는 이름입니다. 모델3의 경우 원통형 NCA 배터리이며 니켈, 코발트, 알루미늄입니다. 3원계 배터리는 LFP 배터리보다 에너지 밀도가 높아 더 발전된 기술이며 수명이 길고 충전 속도 또한 빠릅니다. 에너지 밀도가 높다는 것은 바로 주행거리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입니다. 하지만 단점으로는 아직 너무 비싸다는 것입니다. 반대로 LFP 배터리는 양극재로 비싼 코발트와 니켈 대신 값싼 철과 인을 넣는 배터리입니다. 지구에 널리고 널린 철을 사용하기 때문에 당연히 비싼 광물들이 많이 들어가는 3원계 배터리에 비해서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하지만 가격이 싼 것을 제외하고는 삼원계 배터리의 효율을 이길 수 없기 때문에 전기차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주행거리에서 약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뿐만이 아니라 이 LFP 배터리는 무게가 많이 나가 같은 모델3 스탠다드의 경우에도 120kg 정도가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이 무게의 차이는 바로 전비의 차이로도 나타나게 되겠죠. 그것 외로 현재 논쟁 중인 사안으로 겨울철 전비의 손해가 삼원계 배터리보다 심하다고 하는데, 이것은 배터리 자체만 놓고 비교했을 때이고 실제로 차량의 배터리 관리 장치인 BMS가 어떻게 세팅이 되는지 혹은 제조사에서 어떤 기술들을 사용해 조절을 하는지에 따라 무수한 변수가 있을 수 있으니 좀 더 지켜볼 필요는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 외에도 LFP가 안전도면에서 더 높다고 하는 것도 단순 배터리 상태에서의 이야기이며 고출력을 요하는 전기자동차에서는 확실하게 연구된 데이터는 구할 수 없었습니다. 만약 이 부분에 대해서 자세한 지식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공유해 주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어쨌든 LFP는 싸고 효율이 떨어지며 삼원계 배터리는 비싸고 가볍고 효율이 좋다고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핵심인 3천만원대로 염두에 두고 있는 2020년식 테슬라 모델3 롱 레인지는 당연히 삼원계 배터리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지금 상황에서 감가가 조금 더 진행된다면 높은 효율을 가진 배터리와 첨단 기업 테슬라의 소프트웨어를 아주 값싸게 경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나면 재미가 없습니다. 2020년식 모델3 롱 레인지의 최악의 단점 또한 말씀드리겠습니다. 테슬라는 일반 자동차 제조사와는 다른 노선을 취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브랜드들이 가지고 있던 자동차 회사라는 이미지가 아닌 아이폰이나 갤럭시를 파는 테크 회사, 소프트웨어 회사의 이미지와 오히려 더 가깝습니다. 이게 자동차 시장에서는 굉장히 혁신이었고 OTA를 통한 소프트웨어 업데이트와 기능의 변화는 마치 신세계를 경험하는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하지만 노트북이나 스마트폰과 같은 전자장비의 장점은 추후 소프트웨어 관리가 있겠지만 신제품이 빨리 나와 잦은 기종 변경을 할 수밖에 없는 생태계라는 단점 또한 존재합니다. 우리가 쓰는 스마트폰은 3년이 지나도 굉장히 구형이 되며 최신 스마트폰과 엄청난 차이가 나게 됩니다. 소프트웨어는 최신 버전을 사용하겠지만 CPU와 배터리 등의 자잘한 발전으로 인해 성능에서 조금씩 뒤처지게 되는 것이지요. 테슬라의 방향성도 이와 비슷합니다. 그러니까 새 차를 사면 최신 소프트웨어에 어울리는 CPU와 새롭게 추가되는 최신 기술들을 누릴 수 있는데 반해 구형 모델들은 상대적으로 기능이 떨어지는 느낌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기존의 자동차 회사들은 모델의 변화 시기를 최대한 오래 두어 기존 소비자들이 구형이란 느낌을 받는데 오래 걸리지만 테슬라는 그런 거 없습니다. 이들은 리프레시라는 개념이 있으며 이것은 통상의 페이스리프트도 아닌 상품성 개선에 가깝습니다. 그리고 시장에 통보하지 않고 조금씩 부품을 바꾸기도 합니다. 그러니까 테슬라는 늦게 살수록 제일 좋은 차라는 것입니다. 마치 스마트폰처럼요. 그럼 이 리프레시가 없는 초기 모델인 2020년식 롱 레인지는 무엇이 빠져 있을까요? 먼저 전기차의 필수 부품이라고 할 수 있는 히트 펌프가 없습니다. 히트 펌프가 필요한 것은 겨울철 낮은 온도로 인해 배터리 효율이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 배터리의 온도를 일정 부분 조절할 수 있는 배터리용 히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히트 펌프의 장착으로 겨울철 총 주행거리가 떨어지는 것을 보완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초기 롱 레인지 모델은 겨울철 주행거리가 깎여나가는 것을 눈으로 지켜볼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다음은 가장 아쉬울 수밖에 없는 옵션의 부재입니다.
바로 파워 트렁크가 없습니다. 손으로 쾅 하고 닫아도 되지만 이게 갬성 품질을 굉장히 좌지우지하는 요소라 매우 아쉽습니다. 아니, 당신 C클래스에도 없는 거 아니에요? 앞좌석 이중접합 유리도 없습니다. 테슬라 차량이 좋다 좋다 하지만 여전히 아쉬운 부분은 갬성의 부분입니다. 차량의 잡소리나 풍절음과 같은 소음도 이 갬성 부분을 상당히 저하해야 하는 요소인데 역시나 초기 모델은 유리도 얇아 풍절음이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심지어 frameless door라서 풍절음이 더욱 심할 수밖에 없겠죠. 여기까지는 2021년 3월부터 2021년 5월까지 생산된 첫 번째 리프레시입니다. 이 기능들 이외에 많은 부분이 조금씩 변화되었고 주행거리도 소폭 상승하는 등 역시 일반 자동차 회사에서는 쉽게 볼 수 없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리프레시인 일명 re-ref, 2021년 5월 이후 모델의 대규모 업데이트를 통해 주행거리가 또 한 번 늘어났습니다. 초기 2017년의 경우 446km였던 주행 항속거리가 2019년 463km가 되었고 2021년 508km가 되었습니다. 신기하지 않습니까? 페이스리프트도 아닌 상품성 개선에서 조금씩 주행거리가 늘어나는 자동차라니요. 기존 자동차 브랜드였다면 이런 기술이 개발되고 장착할 수 있는 여건이 마련되더라도 페이스리프트 시기까지 꽁꽁 싸매뒀다가 한 번에 변화를 주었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 리프레시 때 드디어 핸들 열선이 추가되었습니다. 그러니까 2020년식 개꿀 가성비 모델에는 핸들 열선조차 없는 모델이라는 것입니다. 아, 핸들 열선은 곤란한데. 전기차야 실내 온도를 타기 전에 조절해주면 된다고 위안 삼는 사람들이 많겠지만 이게 있어도 안 쓰는 것과 없는데 어쩌다 한 번씩 쓰고 싶을 때 없는 것은 하늘과 땅 차이, 잘생긴 놈과 못생긴 놈의 차이 정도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리는 것은 굵직한 변화들입니다. 소소하게 변화한 것들까지 말씀드리면 영상 길이가 30분을 넘어갈 수 있기 때문에 이 정도만 말씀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2020년식 모델3 롱 레인지를 추천드리는 것은 이건 가격이 깡패이기 때문입니다. 충분히 경험해볼 만한 차라고 생각합니다. 지금도 하루가 다르게 모델3의 값이 내려가고 있는 중입니다. 테슬라의 장점은 타 브랜드와는 다르게 옵션 하나하나가 있고 없고 엔진 마력이 몇 마력인가를 떠나서 반자율주행 장치의 놀라움과 슈퍼차저와 전자장비들의 활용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현대차가 움직이는 냉장고 또는 가전제품이라고 욕을 얻어 처먹었지만 솔직히 테슬라가 움직이는 가전제품에 더 가깝습니다. 그리고 시대의 흐름도 이젠 피 끓는 모터스포츠와 같은 스포티한 자동차가 아닌 냉철하고 차갑지만 어쩔 수 없이 편리해서 이용할 수밖에 없는 모빌리티로 넘어가고 있습니다. 내연기관은 기술이 중요했습니다. 내가 운전을 얼마나 잘하고 악셀링을 조절하고 기어를 조절한다고 하는 등 기계적 메커니즘이 장악하던 시기입니다. 하지만 모빌리티의 시대에는 이런 개인의 기술이 더 이상 중요하지 않습니다. 지금부터는 오히려 경험하는 것에 가깝습니다. 자동차에서 운전자가 관여하는 부분은 점점 줄어들 테고 운전자의 기준 또한 A 브랜드의 자동차보다 B 브랜드의 자동차가 더욱 편하더라 라고 하는 경험 중심의 가치관으로 변경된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갑자기 거꾸로 흘러가지 않는 이상 다가올 미래입니다. 편리함을 추구하는 인간의 욕구는 너무 강력하기 때문에 구태의연한 낡은 사고방식을 무조건 이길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참고로 테슬라와 같은 전기차는 전기차 동호회에서 개인 매물을 구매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이유는 다음 영상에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김누킴이었습니다.